시편 백사십일 편 말씀, 다윗의 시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 역시 애가의 성격을 띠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 특별히 이 본 시편의 내용은 고난 가운데 혹은 대적자들의 매서운 공격 앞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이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여러 난관에 부딪힐 때 혹은 원수 마귀의 여러 공격 앞에 우리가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러한 기도를 드리며 살 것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줍니다. 다윗은 그의 삶 속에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늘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의 삶에 있어서 기도는 뗄 수 없는 일이었죠. 하나님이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을 그 공격과 이귀로부터, 대적자들의 거센 공격으로부터 건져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알기에 그는 늘 하나님 앞에 고난 가운데 기도하는 일을 결코 쉬지 않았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만나게 될 때 그 사람의 신앙의 진면목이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어느 길로 갈 것인가? 고난당하고 어려움에 처해졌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갈 것인가? 그런 고난 중에 더욱 하나님 앞에 붙잡아가며 나아갈 것인가? 원수의 공격 앞에 연약해져서 계속 노략거리가 돼서 공격을 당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그분의 보호를 받을 것인가? 이런 갈림길 앞에 결국 서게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 그럴 때 그 기도가 갖는 근본적인 성격은 무슨 뜻일까요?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 하는 우리의 행위를 나타낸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한다라는 말은 내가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한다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맡깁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갑니다. 하나님께 제가 부착하겠습니다. 하나님 품에 안기겠습니다 하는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기도하는 일을 결코 쉬어서는 안 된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이런 내용, 그리고 칠 절부터 마지막 십 절까지 내용으로 나눠볼 수 있겠어요.
먼저 이 전반부의 내용에서는 자신이 처해져 있는 이 곤경에서 그것 때문에 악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라고 하는 간구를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후반부의 내용에서는 자신이 처해져 있는 위기 또는 대적자들의 공격으로부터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가 좋은 기도의 원칙을 이 본 시편 백사십일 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어요. 먼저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는 것이 좋은가? 고난 때문에 죄에 빠지지 않도록, 원수의 공격 때문에 죄에 빠져들지 않도록 먼저 기도한다는 말은 자기 자신을 더욱더 잘 살피는 기도를 먼저 드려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 이후에 우리가 처해져 있는 위기 혹은 공격으로부터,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의 내용에서 다윗이 기도하는 것처럼 고난 중에 우리 자신을 먼저 살펴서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매달리고, 그리고 나서 처해져 있는 그 위기와 어려움 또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좋은 기도의 모범이 되겠다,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앞부분의 내용을 먼저 살펴봅니다. 일 절 가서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님을 향한 간절한 부르짖음입니다. 내가 주님을 부릅니다. 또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입니까? 속히 내게 오셔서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죠. 내가 드리는 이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주님을 부르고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의 기도를 뭐라고 비유하고 있느냐? 이 절에 보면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전반부와 후반부의 내용이 서로 다른 내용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같은 내용들을 또 한번 다른 표현으로 반복은 하지만 같은 내용을 그대로 담고 있다 하겠습니다. 자신이 드리는 기도가 마치 분향을 하는 것처럼, 그리고 자신이 손드는 것, 손드는 것이 결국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는 일반적인 행위죠. 손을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 받으실 만한 것이 되게 해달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것과 같이 자신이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그와 같이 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이 성도들의 기도를 마치 여기 우리 표현대로 분향하는 것처럼 분향단에 있는 것을 하나님의 보호자 앞으로 가져가는 그 모습을 환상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마치 그와 같아야 된다 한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기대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하게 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 가운데서 먼저 자신을 굳게 돌아보고 지켜주실 것을 간구를 올리고 있어요. 삼 절 이하로부터 오 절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원수들이 공격하는 가장 쉽고도 가장 치명적인 공격 중에 하나가 말로 공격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우리도 죄를 범하는데 가장 쉽게 드러나는 그 행위가 우리의 입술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원망할 것인가, 불평할 것인가, 욕을 할 것인가, 아니면 입술의 문을 굳게 지켜서 그 악한 일들을, 일들에 빠지지 않도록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공경 중에 원수들의 공격 앞에서 하나님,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내 입술을 굳게 지켜주소서 하는 말은 그 그런 일들 때문에 자신이 입술로 범죄하지 않기를 먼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치 않게 해달라, 이렇게 간구를 올리는 겁니다. 마음을 지켜주실 것을 기도하죠. 자기 마음이 악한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달라. 더 나아가서는 죄를 행하는 자들과 함께 자신도 악을 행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입술에는 파수꾼을, 마음은 악한 쪽으로 기울지 않게 해주시기를, 그의 행위가 행악자들과 같이 행하지 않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대개 우리의 본성은 어떠한가요? 대개 본성은 어려움을 당하면 그것을 어떻게든지 극복하려고 하는 태도를 갖는데 그게 뭘까요?
대개 우리가 입술로 받는 그 아픔을 토해내는데 거기에 욕과 원망과 불평이 쏟아져 나오고 마음이 굳지 못합니다. 마음이 흔들려요. 마음이 연약해집니다. 그리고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데 이런 정도 조금 벗어난다 한들 누가 나에게 뭐라고 할 것이냐 하는 생각 때문에 우리의 행위가 방자해지기가 쉬워요. 그건 당연하다 하는 식의 생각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오히려 그런 일이 있을 때 더 하나님 앞에 의지해서 우리 입술을 지켜주시기를, 마음을 더 굳게 붙들어 주시기를, 우리의 행실이 될 대로 되라 하는 식의 태도가 아니라 더 우리의 행실을 하나님 앞에 붙들어 달라고 기도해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줍니다. 오 절 말씀에 가서 보면 또 이렇게 기도 올립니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의인들이 나를 친다 하더라도 그것을 은혜로 여기고 책망한다 하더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긴다. 이게 우리 마음대로 될까요? 안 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그 관점과 생각, 의인들의 충고에 대해서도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을 바꿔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한 것입니다. 대개 우리가 어려움에 처하면 다른 사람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네가 뭘 안다고. 그런 식의 태도로 우리가 갖기 쉬워요. 그래서 다윗은 그런 곤경 가운데 있을 때 어떤 말을 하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생각, 그런 태도로 자신을 바꿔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혹은 대적자들의 갖은 공격 앞에서 먼저 자신이 그것 때문에 죄에 빠지지 않도록 입술과 마음과 생각, 행실을 하나님 굳게 지켜주시기를 간절하게 간구하고 있다 하는 사실이죠. 이어서 주어지는 내용들은 실제적인 그런 고난과 박해, 공격들 앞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처해져 있는 상태에 대해서 뭐라고 먼저 묘사하냐면 칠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스러뜨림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일날에도 우리가 그 말씀을 살펴봤는데 자기의 등을 마치 밭처럼 생각하고 원수가 이 등을 밭갈듯이 자기의 큰 고통과 아픔을 가져다 주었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여기서도 그런 표현입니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스러뜨리는 것처럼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이 말은 죽음 직전까지 그 고통이 임했다, 닥쳤다라는 사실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원수들의 이 공격에 의해서 이런 큰 치명적인 고통을 겪고 있는 모습을 떠올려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처지 가운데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구원을 기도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해주소서. 이렇게 간구를 올리는 것입니다. 원수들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되 자신은 하나님께서 그 그물에서 벗어나게 해달라, 면하게 해달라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들을 통하여서 <coughs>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고난 중에 성도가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될까 할 때 항상 먼저 우리 자신을 살펴서 이 고난 때문에 아니면 공격 때문에 내가 어려움에 처한 일로 인해서 내가 죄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라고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을 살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어려움으로부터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하나님이 건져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과 이런 난관, 고통 때문에 죄를 범하지 않도록 날 삼가 조심하고 주의해야 되겠고, 우리의 생각이 좁아져서 또 우리가 엉뚱한 생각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구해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면서 또 그 구원의 체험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또 하나님 앞에 고난 가운데 더 하나님 앞에 붙여가는 삶, 늘 하나님 앞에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윗이 지은 시편의 내용들을 통해서 고난 중에 처할 때 성도가 어떻게 해야 될까? 원수들의 공격에 둘러싸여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올린 기도를 통해서 배웁니다. 무엇보다도 그것 때문에 저희가 악을 행하지 않도록, 악에 빠지지 않도록 먼저 기도할 것을 배웁니다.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마음이 악에 기울지 않게 해달라고, 악한 자들과 함께 악에, 악을 행하지 않게 해달라고, 또 저희의 생각이 의인의 충고를 할지라도 그것을 통하여 잘 받아들여서 저희의 생각과 관점이 더 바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신 처해져 있는 위기로부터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이러한 기도를 저희의 모범으로 삼아서 인생 가운데 여러 고난과 역경을 통과하게 될 때, 또 저희가 여러 어려움들을 만나게 될 때, 이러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늘 하나님을 향하여 더 가까이 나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원수의 노략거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보호함을 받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고 경험함으로 저희의 신앙이 더 단단해져서 이 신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옵나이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